이렇게 보니까 배준호 보고 싶은데.
저번 시즌 몇 골 넣었냐 얘? 한 8골 넣었나? 7골 넣었나?
저번 시즌 배준호 스탯을 보자.
지난 시즌 2득점 5어시스트.
아니 근데 이번에 저 뭐야 엄지성도 그렇고 배준호도 그렇고.
떴잖아 등번호 10번.
와, 등번 10번이야.
그래.
와, 10번이면은 <laughs> 지금
에옴 에옴. 꼴려면 영국 관절 다 같이 에옴 에옴 에옴.
야, 이거 조롱이잖아.
에엄 에엄.
<laughs> 이렇게 되면 우리 그거 하면 안 되냐? 이부리 경기 좀 챙겨보면 안 되냐? 나 약간 좀 다른 걸 볼 그게 좀 필요해. 근데 이러면 이부리그 보고 싶은데 엄지성도 있잖아. 솔직히 이제 EPL 좀 재미없음.
재미있어.
뭐 재밌긴 한데 나는 솔직히 첼시 팬이라 재미없어.
주목도가 좀 올라가겠네.
아니 솔직히 2부가 말이 2부지. 야, 올해 2부가 장난이 아니야.
입스위치 이번에 승격했잖아. 니네 입스위치에 대해서 아는 거 있어?
알아야 돼?
아니 그러니까 우리가 EPL을 더 재밌게 보기 위해서는 2부 리그를 보면서 아 씨발 얘 승격할 것 같다, 얘 좀 친다 싶은 애들을 주목해서 보면 얘네가 승격하면 우리가 다음 시즌에 EPL을 좀 더 잘 볼 수 있는 거지. 솔직히 저번 시즌에 루턴타운 승격했을 때 우리 루턴타운 뭐 하는지 몰랐잖아. 근데 우리는 알고 보는 거지. 아 근데 얘 짱짱한데?
유명한 팀들 많네.
스완지, 왓포드, 웨스트브로미치, 셰필드, 썬더랜드, 스토크시티, QPR, 포츠머스, 노리치, 밀월, 미들즈브러, 루턴타운, 리즈, 헐시티, 더비카운티.
조브 벨링엄 썬더랜드야?
저번에 썬더랜드잖아.
어, 나 썬더랜드 할래. 나 원래부터 썬더랜드 좋아하긴 했거든.
아니 뭘 씨발 한다는 게 아니라 지금 뭐 볼 거냐고.
다큐 때문에.
볼 거임?
그렇네. 이런 식으로 좀.